안녕하세요, 나초입니다. 서서히 다가오는 7월의 Galaxy unpack 행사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기대 중인 마음은 더욱 커져가는데요. 지난주엔 갤럭시 플립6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었죠. 오늘은 폴드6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살 땐 울산휴대폰성지 울산특판! 하나의 수첩처럼 양옆으로 넓게 펼쳐볼 수 있는 폴더블폰 갤럭시 폴드. 올해 여섯 번째 시리즈에는 이전 시리즈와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samsung에서 공식적으로 미리 공개한 이미지를 통해서 둥글었던 모서리 부분이 이번엔 각진 디자인으로 바뀌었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테두리, 프레임 부분도 더 평평해진 게 보이시나요? 이 밖에도 바로 보이는 이 카메라 렌즈의 두꺼워짐과 동시에 간격이 줄어서 더 깔끔해진 느낌이 나네요. 테두리 위아래 부분에 스피커 모양 또한 바코드 같은 점점점 모양에서 일자로 바뀐 것으로 보아 S24의 특징을 그대로 이어나가는 듯 보입니다. 정확하게 공개된 건 없었지만 S24 울트라처럼 티타늄 소재로 만들어질 것인가 하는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공개된 컬러 라인업에 미국 IT tipster 에반 블레스님의 정보에서 보면 네이비, 실버 섀도우, 블랙, 화이트, 그리고 폴더블 중 처음으로 라인업에 이름이 오른 핑크 컬러도 기대가 되네요. 그럼 펼쳤을 때의 디스플레이 크기를 볼까요? 전작 5와 비교했을 때 가로는 2.7mm 넓어지고 세로는 1.4mm 줄어들었는데요. 접었을 때의 디스플레이 또한 가로로 2.8mm 넓어지며 23.1대 9였던 화면 비율도 22대 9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20대 9의 일반 스마트폰의 화면 비율과는 다르지만 폴더블 휴대폰의 특징적인 실용성 부분에서는 더욱더 개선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넘어가 폴드 시리즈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는 점은 다름 아닌 무게인데요. 두께도 조금 더 얇아짐으로써 14g 줄어든 239g, 계속해서 무게를 줄여나가는데 막힘이 없는 걸로 보아 이번 시리즈엔 무게에 대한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플립6 영상에서도 다뤘던 힌지 부분도 동일하게 더 두꺼운 초박형 강화 유리를 사용해 화면 주름에 대한 개선도 빠뜨리지 않고 챙겨주네요. 성능도 스냅드래곤 8 3세대 칩셋이 탑재되면서 전작과 동일하게 램은 12기가로 메모리 또한 256GB, 512GB, 1TB로 출시될 예정이네요. AR 시스템이 도입되는 부분은 다 같지만 폴드만의 차이점으로 본다면 애플에서 선보였던 인텔리전스 기능처럼 그림을 그렸을 때 AI 터치를 통해 이미지 제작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점이겠네요.
카메라와 배터리는 전작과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카메라에 S24 울트라에 2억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된다는 소식이나 배터리 AI 기능 탑재로 배터리 수명이 늘어날 것이라는 소식에 대한 가능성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죠. unpack 행사 일정이 정해지기 전부터 얘기가 나왔던 S펜을 빼고 더 얇아질 모델 슬림형도 동시 출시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10월에 중국에 먼저 출시될 것이라는 얘기 외에는 국내 출시에 대한 정보에 있어선 정확하게 공개된 것이 없어 아쉬울 뿐이네요. 출고가 또한 플립6와 동일하게 약 10만원 정도 인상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정도면 S펜 들어가줘야 폴더블 경쟁에 있어서 체면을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가운데 이번 unpack 행사 상당히 뜨거워질 것 같네요. 더블 스토리지 혜택이 없어져 아쉬워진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서 울산휴대폰성지 울산특판은 출시일이 가까워지면서 머리를 맞대고 멋진 혜택을 생각해내 선보일 예정입니다. 사전 예약 고객님께 어떤 혜택이 주어지는지 결정되는 대로 소식 전달해드릴게요. 울산휴대폰성지 울산특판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사전 예약 관련 문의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전화번호 남겨놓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휴대폰 살 땐 울산휴대폰성지 울산특판.